구독은 돈이 들지 않는 유일한 유튜브들에게 사랑입니다.
네. 네. 네.
네.
사랑.
사랑.
사랑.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 한 번씩만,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네, 한 번씩만 띡, 띡 누르시면 그 사랑 저희가 더 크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번복 없습니다.
짝수는 안 돼요. 무조건 한 번 1, 3, 5. 저희가 좋으시다면 한 번 누르시던지 아니면 세 번, 다섯 번, 일곱 번 눌러야지 짝수에서 그만하시면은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헷갈려 지금 한 번이라 한 번.
한 번만 그냥 눌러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한 번.
2부에 함께 하시고 새로 오시는 분들도 구독으로 힘을 실어드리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구독.
구독, 좋아요.
네. 자, 그러면 또 해피
구독이란 이름을 가지신 분이 혹시 있을까요? 이 세상에?
구독.
있을 것 같아요. 없는 이름이
외자로,
아,
없더라고.
외자로 있어요.
있을 거야.
그죠?
예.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예.
또 이 와중에 또 우리 일민이가 또 들어왔네.
일민이 왔어요?
<laughs> 일민이 들어왔어요.
어디에?
아니, 근데 1부 때는 왜 안 왔대?
뭐 약간 모르실 분들도 계세요. 주먹을 원래 이렇게 쥐잖아요. 격투기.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제가 제 챔프분들이 팬분들이 이제 댕댕이라는 애칭을 또 불러주세요, 저한테. 그래서 이게 강아지 발바닥 모양.
땡땡.
아,
아,
그래서 요새 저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와. 공통점이 있어요.
네.
우리 장서영 양도 미스트롯 시즌1에 오라트를 받으신 분입니다.
네. 네. 와.
예. 동근이가 그때 직장부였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 직장부가 다 떨어졌어요.
아니죠.
아, 누구래?
직장부 B죠?
엄청 많아요. 저희 조에 나태주 형님,
아, 맞다.
태주가 있지.
아.
안성훈 형님, 한희재 군, 성빈 군, 경승재 군.
저희가 다 떨어졌 거의.
아,
여기가 다
저희 A조가.
맞네.
떨어졌고, 예.
저희가
형 고수들이 많이 숨어 있었던 고수 직장부.
고수 직장부.
이야.
고수 또 트로트 고수가 가긴 갔다.
아니 어떻게 직장부예요 이게?
우린 거의 몸짱부였어, 몸짱부.
<laughs> 몸장부였잖아요.
<laughs> 몸짱부. 네.
몸창부 고수.
운동부인 줄 알았어, 운동부.
미스터 트롯이 아니고 미스터 헬스였어 우리는.
<laughs> 맞아.
<laughs>
오늘 80분에게 우리
네.
와우.
정현기술, 예, 이 마스크, 천연 친환경 마스크,
마스크.
와.
고무줄이 아닌 밴드로 된 우리 정현기술에서
네.
이야.
만든 이 마스크, 종이밴드 마스크 천연입니다.
와. 와.
예, 친환경, 우리 환경부 장관님이 쓰는 거예요.
와.
네.
와우.
진짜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를 우리 정현기술과 함께 해피니스테이크가 오늘 80분을 선정해서 우리 100장씩 드리도록
야,
100장씩.
하겠습니다.
100장.
와.
나는 챔피언, 챔피언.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
와, 이 노래 진짜 좋다, 이거.
와. 무엇보다 너무 진짜 남자가 봐도 섹시하네요.
와.
아, 감사합니다.
와.
영탁.
아니 나는 이 노래가 마치 그 영화의 주제곡 같아요.
네.
영화의 주제곡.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이 노래를 들으니까 뭐 그냥 그 아스팔트 기둥을 그냥 딱 도끼로 찍어도 꿀이 나올 것 같은, 예, 그런 뭐,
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예. 또, 예, 그러니까 그 전봇대를 베어도 꿀이 나올 것 같은, 아, 또 그렇네, 또, 예.
전봇대를 쳐도, 네. 때를 쳐도 꿀이 동근이 목소리가 나올 것 같아.
아우, 또, 네.
꿀멘트 준비하셔야 될 것
<laughs>
최 교수가 해피니스테이크 300분 돌파하면
같은데?
네.
최 교수 우리 또 대원이 정도 되는 이 스타는 1000분 정도 와야 시스펙 공개가 맞고.
혹시 노출증이 있는 건 아니시죠? <laughs> 아니, 자꾸 자꾸 계속 벗으시려고
<laughs> 노출증.
아니 지금 300명을 넘겨야 되니까 오로지 300명을 위해서
하니까. 네. 아, 네.
진짜.
300 돌파, 스파르타 300 돌파를 위해서.
<laughs> 네, 스파르타 300 좋아.
교수님 나갈까 심히 고민 중. 나가지 마세요.
아,
안 벗겠습니다. 네. 입니다.
네, 여러분들 3겹 아닙니다. 3겹 아니고 식스팩입니다.
네.
진짜.
<laughs>
좋아요도 300개가 되면 저 진짜 윗동 벗을게요.
막 번복한데 막 번복.
윗동. 진짜 진짜.
<laughs> 저 어느 분은 갑자기
예.
마스크는 주는 거죠?
예, 저요.
네, 그래도 번복하시면 안 돼요. 자, 오, 오.
근데 진짜.
아, 카메라가 혹시 자체 모자이크가 되나요?
<laughs>
혹시 심약자분들 좀 이렇게 안 좋으신 분들은 지금 잠시 딴 데 갔다 오셔도 네.
악마 인천사님이 잠시 저 일 좀 보고 올게요.
네. 다녀왔어요.
<laughs> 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갑니다.
와우. 와우.
최 교수님의 복근 왕자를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와우. 동근아.
하나, 둘, 셋, 공개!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laughs>